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러신 분 계신가요? 회의하다가 단어가 생각 안 나고, 스마트폰 열었다가 왜 켰는지 까먹고, 중요한 날짜를 자꾸 잊어버린다. 아니, 나 치매 오는 거 아니야? 걱정하셨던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는 이유, 그리고 뇌를 회복시켜줄 마법의 음식 다섯 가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요즘 우리의 뇌는 쉴 틈이 없어요. 하루 수백 개의 알림, 대화, 정보. 그러다 보니 디지털 피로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죠. UCLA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가공식품과 당분이 많은 식단을 삼 주간 지속하면 뇌의 기억 담당 부위인 해마의 기능이 평균 십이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수면 부족, 스트레스, 운동 부족까지 더해지면 뇌는 제대로 회복할 틈 없이 계속 지쳐만 가는 거예요. 삼십 대 직장인 박모 씨는 원래 기억력이 좋기로 유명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말하려던 내용을 자주 까먹고 업무 중 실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죠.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접하고 하루 한 끼씩 식단을 바꾸기 시작했대요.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자 집중력도 돌아오고 예전처럼 말도 술술 나왔다고 합니다. 음식 하나로 달라진 거죠. 기억력 집중력을 높이는 음식 다섯 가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뇌를 깨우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식품들입니다. 일. 딸기. 플라보노이드 풍부 뇌세포 산화방지. Harvard대 연구 딸기 블루베리를 주 이 회 이상 먹은 여성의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최대 이 점 오 년 늦춰짐. 추천 아침 요거트에 딸기 토핑. 이. 아몬드. 비타민 E 마그네슘 신경전달 물질 안정화. British Journal of Nutrition 연구. 견과류 섭취가 작업 기억력 반응 속도에 긍정적 영향. 추천 하루 열 알, 오후 간식으로 오케이. 삼. 정어리. 디에이치에이 풍부 신경세포 연결 강화, 뇌염증 억제. 연어보다 더 작고 가격도 저렴해요. 오메가삼 풍부한 생선 섭취 시 인지 기능 저하 위험 이십 퍼센트 감소. 추천 정어리 통조림 샐러드로 간편하게. 사. 시금치. 엽산, 루테인, 비타민 K 뇌세포 보호 노화 억제. RUSH 대학 연구 이천십오. 시금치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뇌나이 테스트에서 평균보다 십일 세 젊게 측정됨. 추천 나물 반찬 오 스크램블에 섞어서. 오. 계란 특히 노른자. 콜린 성분 기억 형성 신경전달 물질 아세틸콜린 생성. 하루 한 개 두 개면 충분해요. 콜린 섭취량과 단기 기억력 사이에 명확한 상관관계 입증.
추천 반숙 또는 삶은 계란으로 섭취. 정리해 볼게요. 뇌 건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딸기 항산화 작용, 아몬드 신경 안정화, 정어리 디에이치에이로 뇌 회복, 시금치 뇌세포 노화 방지, 계란 기억력 형성의 핵심. 추천 루틴 예시. 아침 시금치 계란 스크램블, 간식 아몬드 딸기, 점심 정어리 샐러드, 저녁 일반식 시금치 나물. 여러분, 뇌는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기억력, 집중력, 감정 상태까지 모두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 이 음식들만 챙겨보세요. 여러분의 머리가 다시 맑아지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